안녕하세요. 퀸즈티비 설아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퀸즈필라테스 신중동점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부천 필라테스, 신중동 필라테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좀 유심히 봐주시면 좋겠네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즈필라테스 중동점 태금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퀸즈필라테스 장점은 앞전에 마두 영상에서 수민 실장님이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퀸즈필라테스 신중동점만의 특별함 뭐가 있을까요?
저희는 본관이랑 별관이 나눠져 있어요.
어, 왜 나눠져 있어요?
원래는 본관에서만 운영을 했었어요. 거기서는 뭐 상담하는 데스크라든지 그룹 개인 요렇게 세 가지만 운영을 하다가 저희가 신규 회원 문의가 되게 많아지면서 요청에 의해서 별관이라는 공간을 따로 마련을 했는데요.
음,
별관에 오시면 개인 레슨실만 따로 좀 프라이빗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아니면 남자 회원분들이 되게 많아요. 맨즈 필라테스가 되게 많기 때문에 저희가 맨즈 필라테스 공간을 따로 마련을 하고 이제 남자 탈의실, 샤워장도 따로 구비를 해놨습니다.
맞아. 그때 대표님 공사할 때 기억나요.
음.
중동점이 그 평수 대비 인테리어 비용도 좀 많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음.
확실히 엄청 예뻐. 바닥도 막 대리석 깔려있고, 그죠?
맞아요, 맞아요.
또 다른 특별한 점?
저희는 센터 안에 화장실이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진짜.
화장실, 화장실. 이제 화장실이 멀거나 또 추운 겨울에는 나가기가 좀 싫잖아요.
레깅스 입고 이제 나가기가 조금.
음, 맞아요. 그래서 센터 안에 우리 대표님께서 화장실을 만들어 주셨답니다.
그리고 중동점만의 세 번째 특별함 뭐가 있을까요?
저희 중동점은 이제 아파트랑 상가랑 같이 되어 있는 주상복합 단지 안에 있는 센터다 보니까 주차 공간이 되게 넓어요.
음,
이제 뭐 외부에다가 주차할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회원님들께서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세요.
맞아요. 저도 한 번씩 중동점 올 때마다 주차로 불편했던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건물 자체가 진짜 깨끗해요.
맞아요. 진짜 깨끗합니다.
그리고 또 매출적인 부분, 저는 화정, 마두, 은평, 중동점 매출을 다 총괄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음.
근데 특히나 신중동점이 재등록률이 엄청 높은 편이에요, 항상.
네, 그쵸.
그 비결이 따로 있겠죠?
그 비결은 저희 강사님들께서도 우선 삼 년 이상 계신 회-, 강사님도 되게 많이 계시기도 하시고요.
음,
또 그만큼 센터 분위기가 되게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꾸준하게 운동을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맞아. 음, 그래서 또 신규 회원님들은 대기가 있잖아요.
음. 그쵸. 저희는 뭐 그룹, 개인, 듀엣 모든 프로그램 자체가 대기가 뭐 적게는 한 달에서 길게는 두 달까지도 있다고 너무 안타깝죠.
근데 그걸 다 이해하시고 또 기다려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다 기다려주시더라고요.
또, 아, 중동점 특별함 또 있어요.
올 때마다 보면 항상 간식이 많아.
네. 맞아요.
뭘 좀 사오려고 해도 항상 뭐가 있어. 그 비결이 또 뭘까요?
네, 이제 제가 데스크에서 일을 하면서 회원님들한테 영상이라든지 식단이라든지 그 연락을 제가 되게 많이 돌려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회원님들께서 많은 보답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맞아.
네, 맞아요.
막 쿠키 같은 거 구워다 주시고 커피랑 어, 마카롱도 봤어요, 저번에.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마카롱, 뭐 쿠키 직접 만들어서 갖다 주시는 분도 되게 많으시고요. 사랑합니다.
<laughs> 중동점 근무하면서 <laughs> 여기 중동점에는 실장님이 한 명 더 계시거든요.
<laughs> 맞아요.
여기 태금 실장님 말고 또 애기 실장님 지율이가 있어요.
애기 실장 지율이.
지율이도 한번 나와야 되는데 <laughs> 계속 울어.
한번 나와볼까요? 선배님.
안녕.
안녕하세요.
괜찮아, 지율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모 안녕. 이모들, 이모들 있다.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애기 또 넘어갈 것 같은데.
태금 실장님 지금 퀸즈에서 근무한 지 꽤 됐잖아요.
그쵸.
여기 근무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
어, 저희 지점에서 삼 년 넘게 강사님께서 일을 해주셨는데 그 강사님께서 출산을 하시러 이번에 가셨어요.
어. 어.
음, 가셨는데 이제 똑같은 이유로 퇴사를 하셨던 강사님께서 네, 작년에 퇴사를 하셨었는데 이번에 출산을 하시고 다시 복귀를 해주셨어요.
아, 작년에? 맞아. 두 분이서 바톤 터치 한 거네요.
맞아요. 바톤 터치를 해주셨어요.
너무 아름다운 현상이에요.
그쵸.
다시 근무하고 싶은 센터? 네, 신중동, 부천에서 필라테스를 고민하고 계시는 예비 회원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그분들께 좋은 필라테스 센터를 고르는 팁을 알려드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저렴한 센터를 조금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정말 터무니없는 가격대로 센터를 운영하는 데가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어, 맞아요. 뭐 회당 팔천 원, 오천 오백 원 이렇게.
음. 그쵸.
음.
그래서 되게 수업이 엉망인 경우도 되게 많고요.
음.
그리고 관리하는 측면에서 봐도 그만큼 소홀하게 관리를 한다는 뜻이 아닐까.
사실 필라테스는 관리가 제일 중요한 운동이기 때문에 또 강사님들 수업료로 직결되는 부분인데 너무 저렴한 센터는 피하시는 게.
음. 그렇죠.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강사님들은 아마 그런 센터 가라고 해도 가지 않을 겁니다.
음.
왜냐면 수업료는 강사님들의 그 퀄리티를 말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가지 않을 거예요. 자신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상담을 가실 경우에는 분명히 강사님들 프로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없는 경우도 많아요.
맞아요. 숨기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이제 그런 프로필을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특히 경력 같은 부분을 조금 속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쵸? 많아요.
경력이 아예 없는데 필라테스 자격증이 심지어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수업을 하고 있다든지, 정말 경력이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짜집기를 해서 본인이 운영을 하면서 수업까지 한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협회라든지 공부를 얼만큼 했는지, 근무를 엄-, 얼마나 많이 해봤는지, 얼마나 많은 회원님들의 케이스를 다 많이 다뤄봤는지 이런 걸 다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퀸즈 필라테스 신중동점 강사님들, 회원님들께 태금 실장 한마디 해주세요.
네. 우선 저희 강사님들, 회원님들한테 이제 꼼꼼한 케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회원님들 저희가 아직 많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많은 보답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퀸즈 필라테스 신중동점에 와서 태금 실장님과 많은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다음 컨텐츠도 기대해주세요. 퀸즈티비 설아 매니저.
태금 실장이었습니다. 다시 할게요. 그냥 이 부분.
지율이?
그런 게 없다.
저희 중동점은 아파트랑 상가랑 같이 되어 있는 위브더스테이... 어떡해요?
<laughs> 너무 귀여워서.
<laughs> 아, 죄송해요.
계속하면 돼.
왔는데 왜?
아, 그래요?
계속하면 돼. 응.
어. 꾸준한 운동을 해주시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죠. 잠깐만요. 저 전화 오는데요, 대표님. 됐죠?
응.
네, 이번에 새로 아
언제?
다시.
<laughs> 다시 할게요.
이게 다 날릴게요. 태금 실장 기다리면서 이쁜 짓 하고 있어. 태금이 들어와서.
오늘 태금이 고장났어요, 대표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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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로봇인 <laughs> 맞아.
<laughs> 지율이 어디 갔지? 엄마. 지율이 어디 갔어? 까꿍. <laughs> 지율이 어디 갔지? 까꿍. 지율이 어디 갔지? 까꿍. 지율이 어디 갔지? 까꿍. <laughs>